안녕하세요, 그롬마쉬티비입니다. 어제 영상과 라이브를 통해 여포군에 대한 정보를 공개했었는데요. 이번 삼 화에선 또 다른 주인공인 손책군의 신규 장수와 유닛을 알아볼 시간입니다. 손책군은 총 여섯 명의 신규 전설 장수와 신규 유닛이 이 종이나 추가되어 그동안 토탈워 삼국의 중원지방 사랑에 소외받던 오나라 팬들의 서름을 씻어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강동의 장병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첫 타자는 정보입니다. 황개, 한당, 조모와 함께 처음부터 손견을 따르던 충신이었죠. 그런 정보가 황개 다음으로 전설 장수로 변경되었습니다. 정보는 감시자 타입의 장수로서 가장 견고한 장수 중 하나로 설계되었습니다. 장료와 비견될 정도인데 우선 고유 스킬인 모범은 맵 전체의 아군에게 근접 공격 속도 삼십삼 퍼센트와 근접 회피 십 퍼센트를 상시 뿌리는 막강한 버프형 스킬입니다. 장료의 정당한 결의가 좀 더 좋은 효과이지만 장료의 경우 아군이 불리할 경우만 작동되는데 모범은 상시 작동이기 때문에 오히려 활용도가 좀 더 높습니다. 그 외 사격장을 올려주는 능숙한 해방과 개인 강화형 버프 스킬인 강철 같은 집념도 보유하고 있으며 추가로 고유 아이템인 정보의 갑옷은 정보의 회피율을 무려 십오 퍼센트나 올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강력한 버프형 토템이 죽이기도 힘들다는 사실은 상대에게 있어 공포로 다가옵니다. 만약 여러분이 강력한 금속성 모루와 장수가 필요하다면 정보는 일 순위 픽으로 데려가십시오. 다음은 주태입니다. 주태는 손권의 측근으로 유명한 맹장이죠. 선봉장 타입의 장수입니다. 고유 스킬로 약점 공격, 불멸의 맹세, 최후의 돌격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에서 약점 공격은 일 대일의 강력한 스킬로서 적중된 대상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스킬 재사용 시간을 늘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고유 스킬은 불멸의 맹세입니다. 지도상의 의형제가 존재하는 한 주태의 회피율이 백 퍼센트 깎이는 대신 주태의 활력을 무한하게 만들며 십 초마다 주태의 체력을 천오백씩이나 채우는 강력한 버프 스킬입니다. 따라서 주태는 생존만 한다면 언제든지 후방에서 피를 채우고 투입할 수 있는 좀비와도 같은 생존력을 가지고 있으며 고유 아이템인 주태의 갑옷도 공격 속도와 돌격 보너스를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어지간한 용장처럼 막강한 대인 능력을 갖추고 잘 무너지지도 않습니다. 여포군의 고순과 마찬가지로 이군단의 선봉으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사로 넘어가도록 하죠. 드디어 오나라 최고의 행정가들인 강동이장, 장갱과 장소가 추가되었습니다. 장갱과 장소는 동일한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 먼저 고유 스킬로 강동이장이라는 패시브 스킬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스킬은 모든 지도 내 아군 원거리 사격 유닛의 데미지를 이십 퍼센트나 상승시켜주는 강력한 스킬입니다. 그 외에도 강해지와 솟구치는 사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소와 장갱이 합류한 부대는 그 막강한 원거리 데미지로 인해 적의 사격 방어력이 취약한 유닛들에게 상당한 위협이 될 것이고 어떻게 보면 주유보다도 더 유용한 능력이기 때문에 장소와 장갱은 반드시 둘 중 하나를 주력 군단에 편입시키시길 바랍니다.
최고의 미녀들이라고 하는 강동이교도 보고 가시죠. 위아래를 먼저 따져 대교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교는 지휘관 타입의 장수로 뛰어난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스킬로는 치유입니다. 이 스킬은 한 전투당 네 번 사용할 수 있으며 대상이 된 장수에게 이십 초간 체력 회복 삼천이백과 갑옷 회피율을 오십 퍼센트 부여하는 막강한 버프 스킬입니다. 맞구라 중인 아군에게 사용하여 상대 장수에게 전통을 중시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며 긴급 상황에도 아군 장수를 살리는데 매우 유용한 스킬입니다. 다음 스킬은 강동이교입니다. 이 스킬은 맵 전체의 아군 병력의 사기를 십이나 상승시켜주며 섬뜩한 유발 면역까지 부여해서 쉽게 패주할 수 없게 만듭니다. 마지막 스킬인 땅의 부동심과 결합하면 엄청나게 단단한 아군을 만들어버리는데 이 스킬로 인해 대교는 남편 손책처럼 강력하지만 생존력이 부족한 선봉장 계열의 장수와 궁합이 대단히 뛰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동생인 소교를 살펴보시죠. 소교는 모사형 장수로서 자매인 대교와 동일하게 강동이교 스킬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 외 강의 지혜와 쏟아지는 폭우 같은 디버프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 특출한 부분은 없기 때문에 전선에 기용하기엔 다소 애매한 점을 보이고 있는데요. 모델링과 일러스트는 언니보다 잘 뽑혔기 때문에 이 점은 대단히 만족스럽네요. 그래도 강동이교 스킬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삼 군이나 사 군단 정도의 클론모사 대신 기용한다면 충분히 채용할 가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이제 오나라 신규 유닛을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오나라 신규 유닛은 범호위대입니다. 범호위대는 철갑 호위창병급 방어력을 가진 목속성 창보병입니다. 육 레벨 이상의 손책군 소속 장수만 사용이 가능하며 비록 공격적인 능력은 떨어지나 공포 유발과 섬뜩함 유발의 면역이기 때문에 사기 유지가 뛰어나며 갑옷과 회피율 또한 상당해서 죽이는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이 유닛의 진정한 진가는 바로 고유 스킬인 호위인데요. 이 스킬은 주변의 장수 하나를 지정, 그 장수에게 전투시간 내내 피해 저항 삼십 퍼센트를 부여하고 모든 피해로부터 데미지를 줄여줍니다. 특히 오나라 계열의 장수들은 체력이 튼튼한 용장 계열의 장수가 부족하고 체력이 낮은 선봉장, 감시자 계열의 장수들이 주력을 이루다 보니 이 스킬이 더욱더 빛을 발휘하게 됩니다. 오나라 최초의 방어형 보병인 범호위대는 위급한 상황에서도 당신의 장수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시종근위대는 건기병 유닛으로 삼탈워 최초의 전원 여성으로 구성된 기병입니다. 손인의 여성 호위대로부터 모티브를 따온 것으로 보이는데 우선 천사대와 마찬가지로 빠른 이동 속도와 높은 사기로 적의 경보병대와 궁수를 학살하는데 최적화된 부대입니다. 삼 레벨 이상의 손책군 소속 장수라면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고 이 유닛은 방패를 들지 않음에도 검으로 화살을 쳐낸다는 설정으로 인해 기본 사격저항 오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음과 동시에 이십 퍼센트의 사격저항이 추가가 되어 있어서 사실상 방패 검기병과 다를 바 없는 사격저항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범호위대가 지니고 있던 호위 스킬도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이 돌격하는 아군 장수의 생존력을 상당히 올려주게 됩니다. 지휘관 타입을 사용하실 때 상당히 좋은 기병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나라 신규 유닛과 유닛 소개는 마무리 지었습니다. 다음은 손책군 캠페인 정보로 돌아올 텐데요. 이미 제라르와 건곤님의 사전 스트리밍으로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정리된 깔끔한 간단한 정보를 필요하신 분들도 있을 테니 빠르게 제작해서 업로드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